옛날 어린이들은 호환, 마마, 전쟁 등이 가장 무서운 재앙이었으나 현대의 어린이들은 무분별한 불량 불법 비디오를 시청함으로써 비행 청소년이 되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. 한 편의 비디오, 사람의 미래를 바꾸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.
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왜? 아, 왜 MBC 왔어? 나 MBC 울렁증 있는데. 몰라, 별로 안 맞아, 나랑.
아니 뒤로 가야지.
외부인이라는데? 외부인은 들어가면 안 되잖아. 아니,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가 시즌 투잖아. 원래 전날에 뭐 술 먹어라 어째라 그런 얘기 하더만 왜 그런 얘기를 일치 안 해?
어차피 먹잖아.
그치, 어제 먹었지.
들어갈게.
안녕하세요. 아, 죽겠네. 술이 안 깨가지고. 아.
어제 누구랑 먹었어요, 술?
어제 코미디 분위기 녹화 끝나고 이제 맛있게 집에 가서 혼술을 즐겼죠.
많이 먹었어?
많이 먹었지.
이거 측정기 있나?
옥상에.
옥상에 가까이.
옥상? 응?
어?
옥상에 측정기가 왜 있어? 나 보통년 아니다.
메인 엘리베이터 못하겠어.
턱이 뭐 보톡스 맞았나 봐. 멍들었네? 어. 황 피디. 그런 갑작스러운 그런 외모 관리는 조금 뭐랄까?
저 여기 조연출 신입이.
상욕을 하더라도 다 자르고 이상한 짓 하면 다 자르고요.
아, 네. 아, 네. <laughs> 아, 네. 예, 알고 있어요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동욱 씨 이발했네요?
네, 이발했어요.
어, 왜 이발을 하길 잘했어. 이따 봐요. 아니 시즌 투고 나발이고 왜 날씨가 좋은데 이런 날 낚시터를 가야지?
이렇게 이런 광경 본 적 있어? 이런 건물 멋있는?
아니 내가 무슨 뭐 조선시대에서 왔어?
엠부시. 이런 거 본 적 있어?
아니 황 피디, 그 팀장님 욕하더니 왜 갑자기 MBC에 대한 자부심이 그렇게 있는 거야?
여기가 상암의 시그니처.
상암의 시그니처는 티비엔이야. 즐거움엔 끝이야. 왜 올라온 거야 이 더운 날.
궁금하지 않아요, 오늘 뭐 할 건지?
그러니까 나는 왜 여기를 왜 올라왔냐고. 땡볕에서 이게 뭐 하는 거냐고. 아우 더워.
그만 징징댈게요.
그 입 좀 다물을게요. 얼라리? 야야야 얘들아, 이게 뭐 하는 일이니? 아우 어떡하냐. 야야 이게 뭐야, 누구 제사 지내니?
자, 이제 힐링하면 돼요.
어?
뭐야?
둘, 셋.
자, 지난 회차 건강검진 간 수치 그리고 지방간 수치 결과는
어. 응. 응.
정상이에요.
좋아.
다만 콜레스테롤이 조금 높아요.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걸 준비한 거예요.
콜레스테롤이 높다는 게 그럼 정확히 무슨 말이야? 어. 저 죄송한데요. 가방끈이 긴 피디로 바꿔주실게요.
콜레스테롤과 포화지방산의 과도한 섭취, 과식, 음주 등과 같.
조금이라도 건강한 술 마시기를 한번 해보자. 그래서 건강한 재료들을 저희가 앞에 준비한 거예요.
이 새끼 뭐야?
건강한 술 마시기가 이, 이 세상에 있는 말이야? 가내수공업. 제작비가 없어서 그래?
만들 줄 알아요?
느낌은 있지. 약간 옛날 선조시대 느낌으로 해줘?
진짜 만드는 방법 알아?
아, 몰라. 일단 닦아보자. 이거가 닦아? 이게 한 명은 물기 빼줄 사람이 필요한데. 정율아, 너 오늘의 스케줄이 뭐야?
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.
그럼 어떻게 너 올래, MBC로?
바로 출발하겠습니다.
어? <laughs> 이렇게 바...
짠 거 아니, 진짜 짠 거.
어, 이렇게 바로 올 수가 있어? MBC로 와봐. 어. 어머, 예쁘다. 헉, 어머, 어머, 이거 되게 유리알 같아. 그치? 왜 이런 얘기를 못했냐고 물으신다면 널 깨물어주고 싶어. 아우, 하기 싫어. 그냥 어디 가서 술 마시면 안 돼?
돈 버셔야죠.
열심히 해야겠네요. 자, 물기를 뺐어요.
참하다. 수녀, 수녀.
자, 두세 주먹. 요런 느낌.
모래사장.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본인이 다 맛보고 드시고.
아니야, 이 정도는 들어가야 돼. 원래 소주에도 당이 되게 높아. 근데 이게 아가씨, 그거 왜 갖고 가? 아가씨!
잠깐.
와우, 고급 샴페인 같아. 개달아.
선크림도 안 발랐습니다. 참고로.
야, 야, 야!
자, 안녕하십니까. 아, 대낮에 소주. <laughs> 대낮에 술을.
정율아, 레몬주 만들 거니까 닦아줘, 정율아.
네. 오자마자, 네.
고 한준 설탕.
정률 씨, 그 매실, 매실주 한번.
어, 맛 봐도 될까요? 방금 담근 겁니다. 원래 담근주가 바로 먹는 거예요? 몇 개월 있다 먹어야 되지 않나? 보겠습니다.
세, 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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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워.
세우세요. 네. 잡.
손, 손 치우라고.
아, 손 치우라고요? 네. 왜 부르셨? 이거 레몬청 아닙니까, 이거는? <laughs> 이거는 설탕.
맛있어?
성공한 것 같아.
진짜?
아, 진짜?
먹어봐. 아, 내 스타일이야. 잠깐만, 본격적으로 마셔야 되니까 이제 상쾌환 좀 한번 먹을래?
네. 네.
아, 돼. 먹는데 취하지가 않아.
건강한 느낌 날 것 같은데?
됐어. 와!
인삼주 안성. 와, 이
자, 다음은 무슨 주? 없어.
모르자. 향젤리제를 만들거나. 아니. 아,
아, <laughs> 샹들리제요?
난 샹들리에. On the street, on the chandelier.
너 만들고 싶으면 만들.
<laughs> 샹그리아 만들까요? 아니면 야관문주 만들까요?
제가 샹그리에를 처음 들어봐가지고 그럼 그거 만드는 거 어떨까요?
음, 샹그리아? 그래.
샹그리아. 네.
샹들, 샹그리아는 간단하더라고. 그냥 껍질을 이렇게 다 벗겨서, 껍질을 그냥 이렇게 다 벗겨서 과일을 잘게 잘게 해가지고
응. 오. 오, 엄청 잘.
가정적이다.
벗기는 거 잘해.
과일을 보통 깎, 깎는다 그러지 않아? 먹겠지.
양말이나 과일 뭐 이런 거 잘 벗긴다라는 거지.
아, 양말. 아니, 아. 네.
그런 성향이야? 누가 또 저 내가 만든 담금주 먹고 싶어서 몇 명 왔는 것 같다? 누구야 선생님들은? 민겸이 왔고. 민겸스. 소개팅은 잘했어?
어?
왜 비밀이에요? 왜 비밀이야? 어, 이거 몇, 몇 회 정도 데이트를 했죠?
이거 한 이 회 정도.
오. 근데 이야기를 들어보니 요즘 부쩍 자꾸 편집 일정을 빼달라라는 둥, 애교가 부쩍 많아졌다, 말랑말랑 말랑카우 먹고 싶어.
와, 이거 누가 말했어?
제가 연결해준 소개팅이 꼭 성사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한 잔 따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민겸이 했어야 되는데 인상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잠깐만.
민겸아, 마음에 들었으면 원샷.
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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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을 했다.
오! 오!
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.
사랑인가요? 둘이 결혼하면은 냉장고 쏜다. 비스포크.
오!
자, 그럼 계속해서 샹그리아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
네.
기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.
이렇게 는 거예요?
잠깐만, 와인이 괜찮은데 맛 좀 살짝 볼까?
음.
봉주어리네
뭐, 시그로 하스기. 어, 활력이 채워지고 있습니다. 아,
야, 비주얼 보소. 옥가, 옥가. 시나몬 맛이 나는.
어, 향이 나네.
거짓말 좀 하지 마.
여기서도 안 나는데요?
피디, 왜 이렇게 방송쟁이가 됐어, 사람이? 정 떨어지게? 근데 우리 그래도 저 프로그램 이름이 해장님인데 어떻게 해장을 안 해도 되는 거야? 그냥 이렇게 술만 먹다 끝나도 되는 거예요?
포괄적 의미 해장님이네. 무한도전이 맨날 도전만 하진 않았잖아요.
그러면 그냥 술 처먹는 것도 하나의, 하나의 해장님의 일부다.
대한민국 술 예능에 획을 한번 갖고 오지.
아, 그냥 술 처먹는 거면 된다. 알코올만 있으면 된다. 인삼주를 안 먹어봤네? 인삼주 지금 먹어볼까?
이거 먹어봐.
와우.
아, 이거 진짜 삼겹살이랑 미나리랑 먹으면 개맛있겠는데? 일로 와봐, 황피디 일로 와봐. 이거는 혀로 마시는 게 아니라 향으로 마시는 거야. 괜찮지?
민겸아.
<laughs> 야! 쟤 오늘 퇴근시킬 거냐?
아니, 그만 먹어. 그거.
구찌맨, 나 왜 자꾸 쳐다봐? 구찌맨, 인생 좀 즐기자! 왜 이렇게 빡빡하게 살아, 구찌맨!
저쪽 소개팅 잘 안 되셨어.
저기, 저기 소개팅 망했어. 상처야, 이야기하지 마. 걱정 마라, 구찌맨. 내가 조만간 다른 아주 저 원하시는 분 내가 소개 한번 한번 갑니다. 미진이 어때? <laughs> 킴 카다시안 어때?
일적으로.
아, 비즈니스, 아, 사내연애 좀 그래? 킴카는 지금 애인이 없는 지 얼마나 됐지?
좀 됐어요.
킴카 좀 됐어요? 킴카 원하는 이상형 큐.
몸 좋은 사람.
근육으로.
헉, 근육으로.
몸 좋은 사람? 미키광수 선배.
징으로 다져진 근육.
진짜 징으로 다져진 근육이거든. 근데 내 생각에는 이거를 나만 이렇게 혼자 이렇게 갖고 있긴 좀 그렇고 좀 나눠드려야 될 것 같은데.
응.
뭐 생각나는 지인분들 있으세요? 이거 딱 캐릭터에 맞는.
정력과 활력의 상징은 민겸 씨 일로 와봐요.
민겸 피디님.
네. 이건 내가 먹고. 자, 이거가 이제 진짜 이게 어, 퀄리티가 좀 괜찮거든, 이게.
아, 진짜.
사랑하는 또 우리 회장님들 드려야 되지 않겠어요? 뭐 댓글, 뭐 이벤트 이런 걸 해야 되나? 뭐.
안녕하세요. 요것을 구독자분들께 드리고 싶은데 지금 상암동에 있으신 분 손 들어주세요. 아이고, 제주도에서 비행기 타시면 안 돼요.
제주도에서 비행기 타셨다고. <laughs>
제주도에서 비행기 타시면 안 돼요. 어머, 욕하시면 안 돼요. 씨바 창원이야는 안 돼요. 여러분들 자꾸 어디에 계신지 얘기하는 건 좋은데 그 씨바를 자꾸. <laughs> 씨제이 이엔엠에 있어요.
어?
그러면 그분 한번 보실까요?
그럴까요?
일로 V 아니 일 일로 V 아닌가?
I love 야를 어떻게 일로 브이아르로 읽을 수가 있어, 황 피디?
저게 뭐야?
회장님들, 오!
환영합니다.
일로 들어오세요. 일하시다가 그렇게 급작스럽게 오셨어요.
네.
아유, 고맙습니다. 이렇게 와주셔가지고. 어쩌다가 이렇게 저의 이렇게 팬이 되신 거예요?
피식대학 이런 걸로 보다가 언니한테 갑자기 은며 들어서
어머나.
어.
저 진짜 해장님 다 봤어요. 다음 시즌 기다리고 있었어요.
어머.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팬 여러분, 인스타 적셔.
아, 감사합니다. 저 엠드로메다도 지원했었는데 떨어지고
야, M드로메다 지원했었는데 떨어졌대.
해장님 시작하기 직전에 막 티저 나오고 할 때 면접 봤는데 떨어졌어요.
대신 들어온 애들이.
싸워, 뚝배기 다 깨. 고맙습니다. 짠.
이게 저희가
아유. 예.
고생하셨습니다.
왜 그래요? 왜 그래요?
이게 술을 만들어서 누군가에게 무료로 주는 것도 법에 저촉이 됩니다.
어. 아, 진짜?
그래서 다시
네. 어유.
어? 아니, 어떡하면 좋아. 우리 팬분한테 난 너무 미안하네. 미안하지?
괜찮아요.
아, 미안합니다. 아유, 미안해요.
네.
근데 이쪽보다 좀 민경이 표정이 너무 안 좋은데? 오케이. 적셔.
적셔.